방정식은 이제 어, 이렇게 어, 이렇게 미지수가 있는데
네.
이제 미지수가 어, 이제 미지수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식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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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런 식이군요.
네.
아, 그러면요, 선생님. 이런 것도 방정식이에요? 이거요.
어, 이거는 이제 방정식이 아닌데, 이제 그 이유는,
네. 네.
어, 일단 먼저 이거는 이제